저는 뭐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 뭐 아까 이제 올림픽 때 이제 문화 프로그램도 했었고, 여기 가까운 호원대학교 지금 계실 텐데 그분들하고 이제 언론중인 축제의 의미는 이렇고요. 뭐 이제 그런 얘기는 해봤던 고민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좀 편하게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나눠드린 자료는 그냥 이거 보면서 야, 이 파란 모습들 보면서 야, 감탄하고요. 바다 보면서. 그리고 또 때로는 저 너머에서 노을 지는 풍경 보면서 혼자 막 감동했습니다. 감동하고, 그리고 성산일출봉에서 해 뜨는 모습 보면서 저도 한자 적어놓으면 잘 못 읽는데요. 이제 매번 볼 때마다 감탄하고 감동하고 감격하고 그랬던 시간들이 있었는데, 이게 돌이켜봤더니 저한테는 너무나 큰 어마어마한 아이디어의 도구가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의외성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매번 비행기 타고, 이건 서울역입니다만 비행기 타고 서울로 상경을 했죠. 서울로 상경을 해서 그때 이제 공부하면서 그때서야 현실을 이제 배우게 됩니다. 너무나 부족함을 느끼는 거였고, 제가 할 수 있었던 거는 그걸 채우기 위해서는 수많은 영상과 뭐 비디오 테이프들 막 영화들을 이렇게 해왔던 버릇처럼 또 바라보기 시작했다. 한 번만 가서 너희들 이런 거 해 라고 하고 영상으로 핸드폰으로 찍어준 거 가지고 이거 이렇게 고쳐 라고 하면서 연습할 공간도 없어서 저렇게 해왔었죠. 아무튼 다들 말렸죠. 예산도 없어서 또 에피소드이긴 합니다만 국립극장 무용 창고에서 세탁하러 가는 것처럼 해서 잡혀갈 일인데 여기 러시아까지 갖고 가서 옷을 입혔었던. 아무튼 이제 저들과 함께 저렇게 무대에 서서 그 모습을 보여줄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합니다. 그래서 이제 숲속에다가 걸어다니면서 산책로에다가 걸어다니면서 그리고 정월대보름에 달집 채우면서 우리 마음을 모으는 것처럼 집을 하잖아요. 그래서 불장난 한번 해보자. 그래서 나쁜 놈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해볼까 하신 작가분이에요. 그분이고, 그래서 이 작가님들이 작품 설치하고 있는 모습들인데, 이제 어떤 분은 저 5m 이상 하니까 저 길게 하시는 그래서 강릉에 단오제가 있습니다. 강릉의 가장 큰 오래된 축제. 축제 시작에 나무를 신목을 가지고 내려와서 축제를 시작. 이렇게 사소한 것에 재미를 느끼는 거죠. 그리고 작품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사람들이 그런 경험들 때문에 그동안 해보지 않았었던 극장.